요게 주로 많이 들어가는데 파스타에 많이 들어가고요.
그 이제 피자나 이제 페스토도 해 먹고, 바질 페스토.
피잖아요. 아, 그래요. 요 이름이 바질입니다.
예, 예. 이제 허브의 왕자라 그러지.
아, 그렇다, 그죠.
왕. 허브의 왕.
그럼 이게 참 지금 이 심는 거는 씨앗을 뿌려요, 모종을 심어요?
씨앗으로 뿌려도 되고 직파해도 되고, 이제 트레이 같은데 모종을 키워서 이제 심어도 되고.
예. 예. 요거는 지금 언제쯤 그러면, 요거는 씨앗 했어요, 모종 했어요?
직파한 거죠.
직파합니까? 그러면 요 한 개는 언제쯤 했어요?
예?
이 직파를 언제쯤 했어요?
이게 10월 말경에 있죠. 10월 중순.
10월 말에요? 그럼 10월 말경 해가지고 수확은 언제부터?
한 40일 보면 돼요.
40일요?
네. 이제 겨울철에는.
그러면은 11월 말, 12월 10일 이후로 수확하셨다, 그죠?
그렇죠.
아, 이러면 그 수확은 언제까지 하면요?
이제 그거는 하기 나름이죠. 이게 병이 잘 오거든요.
예.
이제 잿빛 곰팡이 같은 게, 블룸병 같은 게 많이 오거든요.
아, 예, 예.
그러면 그 번지는 속도가 만만치 않거든요. 그리고 이게 거의 친환경이라고 보면 돼요. 이제 등록된 약재가 몇 종 없어요.
예. 그렇다, 그죠. 그러면은 12월 10일부터 수확하시면은 수확하는 거는 한번 언제까지 해요, 보통?
이제 1월 달까지 하는데, 이제 이것도 이제 여러 작물처럼 이제 크다 보면 꽃대가 물리거든요.
예.
날이 춥고 그래 놓으니까 못하죠.
예. 그럼 두 달 가까이는 못하네, 그죠? 한 달, 한 보름 해요?
한 달 그 정도 바짝 따는 거죠, 뭐. 한 달.
아, 그때 한 30일에서 40일 사이, 그죠?
예.
예.
그리고 이제 따뜻하게 키우면 뭐 이제 기한이 가고 많이 가고,
예.
이게 한해 작물이기 때문에
그럼 이래 하시면은 이 바지를 1년에 이 농장에 한 여러 번 합니까?
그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가을에 심고, 이제 봄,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타작물 심고, 예.
예. 예. 아, 다른 거요? 아, 연자가 마음은 안 좋으니까요.
예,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시세 면에서 이제 인터넷 판매는 크게 이제 가격을 이제 그 시세에 정하는 건데, 청가에 파는 거는 이제 시세가 많이 떨어지죠.
예. 예. 그럼 사장님 인터넷 판매도 하십니까?
아니요, 아직은 아니에요.
나중에 하실 생각이 있어요?
준비는 돼 있죠.
그러면 지금 만약에 주문이 들어오면은 지금 판매는 할 수 있어요?
아니요, 그거는 이제 그 신청을 해야 되거든요.
아, 통신 판매하고, 예, 다 해.
예, 예. 그것만 하면 되니까.
예, 예.
근데 이제, 예.
나중에 통신 판매하게 되면 제가 또 한 번 더 올려드릴게요.
아, 예.
예, 예.
아무리 강가니까 배수가 잘 되잖아요. 토지 자체가.
그렇지도 않아요. 이게 이제 모래가 많이 끼어야 되는데 이제 이 옆동 다르고 요동 다르고 다 달라요.
예. 제가 볼 때 이 땅이 그냥 봤을 좀 여기가 좀 보니까 그 모래 성분이 덜 섞였네요.
좀 질땅이에요.
강까지만 좀 덜 섞였는 것 같아요.
예.
요 하우스가 그런 건데요.
예. 그 이제 저쪽으로 붙는 거는 좀 배수가 좀 되고, 예.
예. 그렇죠. 저 안쪽에. 예.
요쪽, 요 1호 쪽으로는 좀 질어요.
예. 그렇다, 그죠. 맞다, 그죠.
그리고 땅이 단단해지고,
맞아. 농사는 무조건 배수가 잘 돼야 돼요. 맞습니다.
그리고 또 저 건너에는 또 마사가 많아가지고 강 건너 쪽으로는 배수가 잘 돼요.
예. 예, 예, 맞아. 예, 맞아, 맞아요. 강 건너.
요쪽으로는 땅이 질어가지고 질땅이.
좀 그래. 저 남아래 쪽에 배수 잘 돼요.
예.
맞아요.
그래 요쪽으로는 채소팀이 별로 없잖아요.
청천하고요. 그렇죠.
묘목팀이 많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아유, 농사도 애묵십니다. 바지를 한 지는 한 몇 년 됐어요?
지금 한지는 한 3년 차 됐죠.
아, 그렇다, 그죠.
근데 한 해 한 해 더 힘들어져요.
왜요?
기후가 변해버리니까 올해 같은 경우에는 성장하는 게 영 안 좋고 병이 많이 오는 거죠.
맞다, 그죠. 농사, 원래는 지금 사회 말씀처럼 10월달, 11월달, 12월 초까지도 막 비도 막았잖아.
예.
그러면 이 작물한테 많이 났어요.
햇빛이 나요.
그렇죠. 일조량도 부족하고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라 할까, 이 습기하고는 상극이거든요.
습기가 적으려고 하면은 쉽게 말하면 날씨가 햇빛이 많이, 광합성 작용이 많이 되죠.
그리고 햇빛이 계속 나야 되는 거예요. 예.
일조량이 많아.
비는 오되 그 다음날 햇빛이 바짝 나야 되는 거죠.
그렇죠.
예.
비가 계속 와보면 안 되잖아.
한 2, 3일 딱 되면 색깔이 가버려요.
아, 비가 연속으로 많이 와보면.
연해져 버린다니까. 햇빛을 못 보니까.
그렇다, 그죠. 맞다, 그죠.
연두색으로 변하거든요. 이게 진녹색으로 변해야 바질은 좀 좋다 하거든요.
아, 색깔 진해야 된다, 그죠.
그만큼 햇빛을 많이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아유, 농사하시는데 고생 많으십니다. 이 농사가 쉽지가 않아요. 사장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예.
지금은 어차피 소매 판매를 안 하시잖아요.
예, 예.
예.
이제 주변에 보면
누가 사러 오면 팔 수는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거는 이제 정해진 시세가 없어 버리니까 그분들은 어떻게 보면 뭐라 해야 되나, 인터넷에 보면 이제 쿠팡이나 이런 네이버나 쇼핑 같은 데 보면 바질 나오거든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그러면 그 시세에 따라 이제 측정이 되는 거죠.
예. 혹시 바질 또 뭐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하양이네요. 하양 환상리 쪽입니다. 가까운 데 계신 분 여기 사장님 제가 연락처 남겨놓을게요. 필요하시면 사 드셔보세요. 뭐 파스타라든지 요런 데 바질 올려가 많이 먹는다 하네요.